네, 안녕하세요. 세종에서 건강한 닭으로 생명력 넘치는 유정란을 생산하고 있는 박기재라고 합니다. 네, 이제 서울에서 생활을 하다가 시골 내려오려고 마음을 먹고 어떤 걸 할까 고민을 조금 많이 했었습니다. 귀농을 결심하고 시골에서 생활하면서 현재 기후라든지 이런 오염된 음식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먹을 것 정도는 하나 정도는 제가 생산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귀농을 하게 되었고요. 여러 가지를 찾던 중에 달걀, 유정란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닭을 키우게 되었죠. 어려웠죠. <laughs> 이 마음대로 이렇게 생각같이 이렇게 크게 흐름이 빠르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초기 투자 비용이 계속적으로 이제 투자가 되다 보니까 큰 돈이 되지는 않았어요. 그렇지만 묵묵히 소비자들을 믿고 내가 좋은 계란을 생산해서 공급을 하면 소비자들이 알아줄 거라는 생각으로 묵묵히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희 유정란을 찾고 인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지금 많이 좋아졌죠. 그래서 저희 농장의 닭들은 햇빛이 들어가고 바람이 통한 그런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닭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. 가장 큰 것은 신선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매일 아침 제가 달걀을 수거해서 소비자들에게 이렇게 공급하고 있는 것. 이 신선함을 소비자들한테 전해드리는 것이죠. 그게 가장 큰 특별함입니다. 가족 같은 거죠. 그래서 저에게 이 소중한 달걀을 공급해주는 어떤 가족 같죠. 그래서 닭들을 대할 때 이렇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닭들이 최대한 편안하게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 일인 것 같아요. 앞으로 향후에는 가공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산한 달걀을 가지고 가공까지 해서 소비자들한테 공급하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. 예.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저희 아이들한테 먹일 수 있는 달걀 이렇게 생산하고 있으니까 신선하고 건강한 달걀 꾸준히 제가 공급하겠으니 소비자들도 안심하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